토스터기 끝판왕 비교 영상입니다. 에버튼, 테팔, 발뮤다, 유파 샌드위치 메이커의 성능을 집중적으로 분석했습니다. 다양한 토스터기의 특징과 장단점을 확인하세요. 오 위입니다. 에버튼하우스 토스터기 RNT-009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부드러운 토스트를 즐길 기회, 지금 잡으세요. 십사 퍼센트 할인된 만 칠천팔백사십 원으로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유파 샌드위치 메이커 TK-2927 놀라운 칠십사 퍼센트 할인으로 토스터를 이만 오천사백이십 원에 만나보세요. 구만 구천 원 상당의 훌륭한 제품을 특별한 가격으로 득템할 기회, 맛있는 샌드위치를 간편하게 즐기세요. 삼 위입니다. 테팔 아스트르 토스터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지금 사십사 퍼센트 할인된 가격 이만 구천사백십 원에 주방의 품격을 더하세요. 따뜻하고 맛있는 토스트로 행복한 아침을 시작하세요. 이 위입니다. 쿠킨 팝업 토스터로 시작하는 상쾌한 아침, 오십오 퍼센트 놀라운 할인으로 이만 칠천팔백 원에 만나보세요. 육만 천팔백 원 상당의 토스터를 특별한 가격에 득템할 기회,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일 위입니다. 발뮤다 토스터의 환상적인 겉바속촉을 더욱 완벽하게 겉바속촉 트레이 블랙으로 더욱 맛있게 빵을 즐겨보세요. 지금 바로 만 사천구백 원에.